여기 깊은 산골 외딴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천년 묵은 구미호가 길을 잃은 나그네를 기다리며 칼을 갈고 있죠. 하지만 구미호는 이십 년째 굶고 있습니다. GPS 때문에 길을 잃는 나그네가 없기 때문이죠.
실례지만 수학입니다.
실례지만 수학입니다.
인공위성을 이용해 언제 어디서든 나의 위치를 찾게 해주는 GPS, 내비게이션이나 휴대폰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일상화된 기술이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신기하기 짝이 없습니다. 저 먼 하늘 위에 떠있는 위성이 어떻게 나의 위치를 그렇게 정확히 찾아줄 수 있는 걸까요? 여기 내가 있습니다. 위성이 여기 있죠. 내가 들고 있는 휴대폰과 이 위성은 서로 전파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이 전파는 빛의 속도로 움직이죠. 위성에서 보낸 신호가 핸드폰에 도달하는 시간에 빛의 속도를 곱해주면 위성과 나와의 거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아직 나의 위치는 파악되지 않습니다. 인공위성이 가진 정보는 나와의 거리일 뿐이죠. 이 인공위성의 입장에서 나의 위치는 같은 거리에 있는 이 원 위의 한 점에 불과하죠. 아니, 삼 차원 공간이니 구의 표면이 되겠군요. 그래서 위치를 특정하기 위해선 또 다른 위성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 위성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내 휴대폰과 전파를 주고받아 거리를 측정합니다. 그러면 또 다른 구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아까 만들어진 구와 겹치는 부분이 만들어집니다. 나의 위치는 이 원 위의 한 점이 되겠죠. 하지만 아직도 나의 정확한 위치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위성이 필요합니다. 여기 세 번째 위성이 나의 휴대폰과 교신을 하고 새로운 구를 만들어냅니다. 이 세 구는 두 점에서 만납니다. 이걸 이렇게 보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것이 보이시죠? 그 두 점 중에서 지구와 맞닿은 점이 바로 수신기의 위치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피에스를 이용해 위치를 특정하기 위해선 최소 세 대의 위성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위성과 나 사이의 거리는 위성에서 보내는 전파의 도달 시간을 바탕으로 계산합니다. 정확한 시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위성에 장착된 시계와 내가 가진 수신기의 시계가 일치하지 않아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지피에스는 정확성을 높이고자 네 대 이상의 위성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최근의 지피에스는 스무 개 이상의 위성을 이용해 보다 정확한 위치를 계산하죠. 구미호가 길 잃은 나그네를 만날 확률은 점점 더 줄어들 전망입니다. 끝!